안녕하세요. 판밤입니다. 오늘은 당근 인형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단되어 있는 원단과 재료를 살펴볼게요. 당근 인형은 머리꼭지부터 얼굴, 볼, 팔, 몸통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고요. 부재료는 눈알과 눈알을 고정시켜주는 와샤, 그리고 펠트 두 장, 얼굴 도안이 있습니다. 실은 흰색과 빨간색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바느질에 필요한 바늘, 가위, 커터칼, 시침핀, 눈과 입을 표시해줄 초크와 구름솜을 준비해주세요. 모든 바느질 작업 시 흔들리지 않게 시침핀을 사용하여 고정해주시면 더욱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순서대로 바느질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바느질의 시접은 원단의 크기에 따라 오에서 팔 밀리미터 정도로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당근 인형의 볼 작업입니다. 겉면끼리 안쪽으로 마주보게 앞면이 밖으로 보이도록 포개어 시침핀으로 고정 후 홈질 또는 박음질을 해주세요. 바느질된 볼의 한 면 부분만 가운데 부분에 가위집을 낸 뒤 겉면이 나오도록 뒤집어주세요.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하나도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볼이 완성됩니다. 다음은 머리꼭지 작업입니다. 겉면끼리 안쪽으로 마주보게 앞면이 밖으로 보이도록 포개어 시침핀으로 고정 후 아래 창구멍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홈질 또는 박음질을 해주세요. 바느질된 머리꼭지의 상단 중앙에 V자 모양으로 가위집을 내주세요. 이때 바느질한 부분이 잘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창구멍을 통해 겉면이 나오도록 뒤집어주세요. 뒤집은 머리꼭지에 몸통과 연결할 부분 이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시고 솜을 넣어주시면 머리꼭지가 완성됩니다. 다음은 팔 작업입니다. 겉면끼리 안으로 마주보게 앞면이 밖으로 보이도록 접어서 창구멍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시침핀으로 고정 후 홈질 또는 박음질해주세요. 창구멍을 통해 겉면이 나오도록 뒤집어주세요. 뒤집은 팔에 몸통과 연결할 부분 삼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시고 솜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하나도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팔이 완성됩니다. 다음은 얼굴 작업입니다. 겉면끼리 안으로 마주보게 앞면이 밖으로 보이도록 포개어 아랫부분 중앙에 사 센티미터 정도의 창구멍을 남겨두고 시침핀으로 고정 후 홈질 또는 박음질을 해주세요.
창구멍을 통해 겉면이 나오도록 뒤집어주세요. 창구멍을 막아주는 공그르기나 감침질로 바느질하되 바느질한 선이 최대한 안 보이도록 바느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창구멍 막기가 완료되면 보내드린 얼굴 도안을 오려서 얼굴 원단에 맞춰 눈과 입을 표시해주세요. 바느질된 얼굴보다 도안이 조금 더 크기 때문에 영상과 같이 도안을 중심으로 가운데 부분에 맞춰 그려주시거나 바느질 전에 표시해주셔도 됩니다. 표시해둔 눈과 입을 중심으로 양볼을 균형 있게 맞춰 시침핀으로 고정 후 공그르기로 바느질해줍니다. 바느질된 볼을 중심으로 입이 가운데 오도록 표시된 입 길이만큼 한 땀으로 네 번에서 여섯 번 정도 반복해서 바느질을 해주어 입을 굵고 선명하게 나타내주세요. 이렇게 얼굴이 완성되었습니다. 몸통 원단 두 개 중 한 개를 겉면으로 오게 하여 머리 위부터 아래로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두고 내려온 위치에 얼굴을 중앙에 맞춰 시침핀으로 고정해줍니다. 공그르기로 바느질해서 몸통에 얼굴을 고정시켜주세요. 눈을 붙이기 전에 보내드린 펠트지 두 개를 십자 모양으로 눈 아래 나사가 들어갈 정도로만 가위집을 내주세요. 눈을 표시한 부분에 송곳이나 커터칼로 몸통 뒷부분까지 눈 아래 나사 부분이 들어갈 수 있도록 구멍을 뚫어주세요. 뚫어준 눈구멍을 통해 얼굴에서 뒷부분까지 눈알을 힘껏 밀어 넣어주세요. 뒷부분에 나와 있는 눈 아래 나사 부분에 펠트 한 장을 끼워준 뒤 와샤의 볼록한 부분이 위로 오게 하여 꽉 조이게 끝까지 끼워주세요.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한쪽 눈알도 똑같이 고정시켜주세요. 머리 부분은 얼굴 중앙 부분에 맞추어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을 두고 시침질하여 고정해주세요. 나머지 몸통의 겉면과 얼굴이 붙어있는 겉면이 마주보게 포갠 뒤 양팔을 넣을 두 개의 창구멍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시침핀으로 고정시켜주세요. 창구멍의 위치는 얼굴 아래에서 삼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내려온 곳에서부터 만들어주시고 작은 창구멍은 팔의 폭과 같게, 큰 창구멍은 팔 폭의 세 배 정도 남겨두시고 바느질 해주세요. 시침핀 고정 후 홈질 또는 박음질 해주세요. 머리꼭지나 팔 연결 부분은 좀 더 튼튼하게 연결하기 위해 홈질보다는 박음질을 추천드려요.
박음질된 몸통의 가랑이 쪽 시접 부분에 V자 모양으로 가위집을 내주세요. 이때 바느질한 부분이 잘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두 개의 창구멍 중 큰 창구멍에 먼저 팔을 넣어 바느질합니다. 몸통 속으로 팔을 넣어준 뒤 아래쪽에 맞춰 시침핀으로 고정시킨 후 뒤집을 때 사용할 창구멍 육 센티미터 내외 정도만 남겨두고 박음질해줍니다. 반대편 다른 한쪽 팔도 몸통 속으로 팔을 넣어준 뒤 시침핀으로 고정시킨 후 창구멍 끝까지 박음질해줍니다. 창구멍을 통해 뒤집어준 뒤 다리부터 골고루 솜을 넣어주세요. 여기서 특히 머리 윗부분은 라인이 살아나도록 솜을 촘촘하고 빵빵하게 넣어주셔야 더 이쁜 아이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창구멍은 공그르기나 감침질로 바느질한 선이 최대한 안 보이도록 바느질하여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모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인형 만들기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귀여운 아이들로 다시 찾아뵐게요. 행복하세요.